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우로 큰 피해가 났던 충남 지역에선 빗속에서도 힘겨운 복구 작업이 이어졌습니다. 피해 농작물이 썩으면서 악취가 심한 상태지만 자원봉사자들은 비지땀을 흘리며 치우고 또 치우며 복구 작업에 힘을 보탰습니다. 하지만 모레까지 또 많은 비가 예고돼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류재일 기자가 보도합니다.
허리 정도까지 물이 차올랐던 논산시 성동면의 시설하우스. 하우스 안은 온통 흙더미를 뒤집어 쓴 채로 진흙벌로 변했고 수확 직전의 수박들은 다 썩어 버려진 채 악취를 풍기는 처참한 모습입니다. 쓰레기 더미로 변한 시설 하우스마다 자원봉사자들이 대거 찾아와 악취를 참아가며 썩은 수박과 줄기들을 걷어내면서 복구 작업에 힘을 보탭니다.
여러 단체가 모여서 힘이 돼주면 조금이라도 농가분들한테 힘이 될까 봐 봉사하러 왔는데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센 흙탕물이 모든 것을 쓸고 간 금강변 논산 부여지역 수해 현장엔 군부대 군인들과 충남 각지에서 달려온 자원봉사자들이 대거 투입돼 재활을 위한 힘찬 복구 작업을 벌였습니다.
진짜 어렵고 힘든 그런 수해 그 현장에 어떤 도움이 되고자 해서 이렇게 참석하게 됐습니다. 피해 농민들이 조금 힘 좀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온몸이 땀 범벅으로 변한 자원봉사자들이 폭염과 악취 속에서도 복구 작업을 도와주면서 농민들은 재기를 준비하며 다시 힘을 얻어갑니다.
수박, 상추밭이 다 잠겨가지고 다 썩어서 치우는 데만 몇 달이 걸릴 것 같은데 그래도 자원봉사자 분께서 와주셔서 정말 고맙고 앞으로 살 힘이 됩니다.
제방이 유실돼 큰 피해가 발생됐던 논산천 제방뚝 복구 현장엔 비가 내리는 가운데 2차 피해를 막기 위한 공사가 계속됐습니다. 논산천과 부여 금강둑의 현재 복구율은 95% 선으로 내일까지는 모든 복구 작업을 완료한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걱정이 앞섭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 곳곳에 호우특보가 내려지며 대전 석교동과 변동의 빌라 지하에 물이 차거나 서산시 갈산동의 가로수가 쓰러지는 등 10여 건의 비 피해가 접수됐습니다. 모레까지 지역엔 최대 120mm 이상의 많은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때문에 수해 복구 작업에 차질이 우려되고 수해 피해 주민들의 한숨은 더 길어지고 있습니다. TJB 류재일입니다.
태안과 보령, 서천의 호우경보가 대전, 세종과 충남 나머지 시군에 호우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산림청이 충남 지역 산사태 위기경보를 주의에서 심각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또 대전과 세종엔 산사태 위기경보 경계 단계가 내려진 상태로 위기경보는 관심과 주의, 경계, 심각으로 구분됩니다. 산림청은 추가로 비가 내려 산사태가 일어날 위험이 높다며 긴급 재난문자, 마을방송에 귀를 기울이고 유사시 마을회관이나 학교 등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어제 낮 12시 45분쯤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의 한 아파트 단지에서 정체불명의 가스가 담긴 국제 우편물 신고가 접수돼 경찰과 소방 등이 출동했습니다. 타이완에서 발송된 이 우편물을 군과 경찰이 수거해 조사한 결과 가스가 검출되진 않았습니다. 충남에선 최근 이틀간 30건이 넘는 수상한 국제 우편물 신고가 잇따르고 있어 우편물을 뜯어보지 않는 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우수한 연구개발 인프라와 대덕특구가 있는 대전을 과학수도로 만들자는 공약은 지난해 대선 때부터 등장했습니다. 대전 발전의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지역 정치권도 곧 입법 발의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법안 통과가 쉽지 않고 중앙정부의 대폭적 권한 이양과 재정 특례가 걸려 있어 험로가 예상됩니다. 서울방송센터 김세범 기자입니다.
과학수도, 4차 산업특별시, 세계적 명품 과학도시. 지난해 대선 당시 여야 각 후보들마다 비슷하게 들고 나온 대전 지역 공약으로 일부 후보는 법적 주의도 제시했지만 이후 정부 차원의 후속 조치는 전혀 없었습니다. 지역 정치권에서 제주, 세종, 강원에 이어 대전을 특별자치시 만들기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과학수도 대전특별법은 대전에서의 기술 성과가 전국으로 퍼져 대한민국 성장 동력으로 삼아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특별법이 발의될 예정으로 7명의 대전 지역 국회의원이 주도합니다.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하고 창업을 활성화해서 지역 발전에 기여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특례를 담은 그런 특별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별법의 총칙은 국가가 과학수도 대전의 지방자치권과 행정적, 재정적 지원 방안을 마련하고 대전특별자치시 지원위원회 설치가 뼈대입니다. 세부적 혜택이 들어있는 특례는 우선 권한 확대로 과학도시와 관련한 지역 내 개발 허가와 세금 감면, 정부 권한 위임, 특별회계 신설 등입니다. 규제 완화는 대전 전 지역으로 확대되며 예타 면제도 수월하게 적용받습니다.
인재 육성 방안도 마련돼 연구개발 관련 교육 시스템 구축과 해외 인재 유치를 위한 다양한 제도도 도입됩니다. 하지만 법안 통과까지는 험난한 가시밭길이 예상됩니다. 강원특별자치도는 낙후지역 개발로 공감대가 컸지만 농림, 환경, 산림 등 정부 부처와의 권한 이양 갈등 끝에 법안 발의 3년 만인 지난 5월 여러 특혜가 빠진 채 가까스로 통과됐습니다. 대전은 주도권이 훨씬 강한 재정, 과학, 산업 분야 정부 부처는 물론 다른 지역의 견제까지 넘어야 돼 쉽지 않은 여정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특구로 지정된 곳이 여러 곳이 있습니다. 그런 지역들의 반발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해결해 나가느냐, 앞으로 대전이 해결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과학수도 대전의 장점을 살려 지역 발전을 견인할 법안이 시동을 걸고 대장정에 들어간 가운데 국민적 공감대를 얻는 것이 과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TJB 김세범입니다.
세종시 출범 이후 대전과 세종을 오가는 이동 수요가 꾸준히 늘면서 출퇴근 시간대 정체 현상도 심각 수준인데요. 세종과 대전을 잇는 버스들이 잇따라 개통되고 비수도권 최초 광역급행버스도 9월에 도입되면서 불편이 해소될지 주목됩니다. 장석영 기자입니다.
세종시 출범 이후 대전에서 넘어간 인구는 11만 명. 주거지만 옮겼을 뿐 직장은 여전히 대전인 사람들이 많지만 아직까지도 세종, 대전 대중교통이 원활치 않다 보니 출퇴근 시간마다 도로는 그야말로 전쟁터입니다. 다음 달부터 세종과 대전 도심을 오가는 버스가 잇따라 신설되면서 두 도시 간 거리가 한층 가까워질 전망입니다. 우선 다음 달 18일 세종시 집현동과 대전시 둔산동 시청을 잇는 1001번 광역버스 노선이 개통합니다. 세종 테크노밸리가 있는 집현동에서 반곡동을 거쳐 대전 대덕 테크노밸리, 현대아울렛, 신세계백화점을 지나 대전시청까지 오는 겁니다.
충청권 메가시티의 중심 도시로서 서로 간의 통행과 교류가 더 활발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이번 광역버스 신설을 통해서 1일 2만 6천 명에 달하는 세종시민과 대전시민 간의 이동이 더욱더 편리해질 것으로.
올 상반기 예정돼 있던 비수도권에서 최초로 도입되는 광역급행 좌석버스, 즉 M버스도 오는 9월 본격 도입됩니다. 현재 운수사업자가 선정돼 국토부에 면허 신청을 진행 중으로 면허권이 발급되면 사업자는 13대의 버스를 투입한다는 계획입니다. M버스 세종 구간 노선은 세종 충남대병원을 출발해 고운동, 종촌동을 지나 다정동, 새롬동, 한솔동으로 확정됐으며 대전 구간은 충남대를 지나 대전시청을 종점으로 세네 곳의 정류장이 추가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세종, 대전을 왕복할 때 환승을 많이 해서 불편한 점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세종 대전 버스가 신설되면서 그런 점이 많이 해소되고 많이 편해질 것 같습니다.
신설버스 이외에도 BRT 중 대전 반석역에서 세종터미널, 청주 오송역을 오가는 노선도 매일 17대가 112회 운행하던 것을 133회 이상으로 늘렸고 반석역에서 세종시청, 오송역을 오가는 노선도 5대에서 8대로 증차해 운행 횟수도 38회에서 62회까지 늘어나면서 시민 교통 불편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TJB 장서경입니다.
2027 충청권 하계 세계대학경기대회 개막식이 열릴 대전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이 기한 내 완공될 수 있느냐는 우려가 대전시 의회에서 나왔습니다. 국민의힘 박종선 시의원은 제272회 임시회 2차 본회의 시정질의에서 부산과 인천의 경우 아시안게임 주경기장 건립에 각각 5년과 3년이 걸렸다며 각종 행정 절차를 거쳐 2025년 1월 착공에 2년 만에 준공이 가능할 것인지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이에 대해 남시덕 대전시 시민체육건강국장은 다음 달 중앙투자심사와 12월 그린벨트 해제 결정 고시 예정인데 국토부 농식품부와 사전협의를 거쳐 문제가 없다며 특별한 이슈가 없다면 2026년 12월까지 준공이 가능할 것이라고 답변했습니다. 충남에서 올 여름 들어 온열 질환자 30명이 발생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온열 질환 종류는 열탈진이 60%로 가장 많았고 열사병 23.3%, 열경련 등의 순이었으며 연령대는 65세 이상이 26.7%로 가장 많았습니다.